Watching the wind blow through a distance, waiting for the phone to ring.
이렇게.
In the silence, phantoms sing. Won't close my eyes, pray for the
크뇌들만 먹으면 또 밀가루 그 감자 또 한 거니까네. 입에 감자만 한 금 있으니까네. 그거보다는 요 김치 베이스. 자, 일단 여기다 참기름을 조금 넣고 양파를 조금 넣을게요. 고기 어느 정도 다 익어졌다 이래 되면 여기다가 뭐를 넣느냐? 김치를 내가 넣을게요. 조금 새콤달콤하는 것도 좋으니까 식초를 조금 넣고요. 파, 고추. 여기 버터 넣으면 안 됩니다. 버터 넣으면 몸에 좋다고 몸에 좋다 맛있게 무수한다 아니라 그럼 김치 맛이 확 가쁩니다. 버터 넣으면 안 돼요. 다 된 것 같네요. 플레이팅을 해야 되겠지? 빨리 먹어야지. 그리고 플레이팅 접시를 자, 방석. 참 고급 방석이다. 방석. 예쁜 애로 이렇게 하나는 넣고 이렇게. 안에 뭐가 들은지 안 비잖아요. 이러면 이게 뭐지? 이러니까 안에 속을 비어야 되니까 약간 이렇게 잘라주는 거. 다 된 겁니다. 자, 한국식 김치 볶은 거에다가 오스트리아 전문적인 크뇌들 한번 드셔보세요. 네?